농장은 자담식 유기농을 합니다. 자담식 저비용 농장도 같이 합니다. 그래서 대추밭 잔사 일체를 밖으로 내어놓지 않고 대추 과원에 환원합니다. 대추나무 전지한 거 잘게 잘라 과원에 전부 깔았어요. 지금 보는 바 같이 대추 과원이 깔끔합니다. 겨울이 지나고 이른 봄부터 들묵새가 자라면 그 사이로 들묵새가 자라서 그 안에서 연중 썩어 거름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가천 사과대추 농장은 퇴비도 비료도 필요 없어요. 그대로 대추의 최적의 밸런스입니다.
끝까지 시청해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